오늘날 세계 최고의 커피 브랜드로 전 세계의 커피 체인점을 가진 스타벅스를 만들어낸 하워드 슐츠는 미국 뉴욕 브루클린의 빈민가에서 가난하고 보잘것없는 집안의 맏아들로 태어났습니다. 그의 아버지 프레드와 어머니 엘레인은 유대인 노동계급의 가정에서 자란 사람들이었어요. 아버지는 택시운전사, 트럭운전사, 공장 노동자 등으로 또 어머니는 접수원으로 일하며 겨우 생계를 이어갔습니다. 그러다 보니 하워드는 어린 시절부터 늘 가난에 허덕여야 했습니다. 하워드가 10살 남짓 되었던 어느 날 아버지는 기저귀를 수거하는 트럭 운전을 하다가 발목을 다치고 말았습니다. 결국 아버지는 한 달 넘게 일을 쉬어야만 했고 무능력한 아버지의 모습에 하워드는 그만 화를 내고 말았습니다. 아버지는 패배자예요. 냄새나고 지저분한 기저귀 수거하는 일이 세상에서 가장 나쁜 직업이라니. 이젠 그나마도 못하는 신세가 되어서 이제껏 우리는 제대로 된 집 한 칸 가져본 적도 없잖아요. 정말 부끄러워요. 사람들이 우리를 뭐라고 부르는지 아세요? 가난하고 별 볼 일 없는 노동자 집안이래요. 하워드는 아버지의 무능함에 치를 떨며 현실에 좌절했지만 어머니는 그를 다독였습니다. 아들아, 우리가 지금은 이렇게 어렵게 살고 있지만 꿈은 늘 가지고 살아야 한단다. 자, 엄마가 들려주는 이야기 한번 들어보겠니? 하워드의 어머니는 하워드에게 성공한 위인들의 삶에 대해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하워드가 가난에 지치고 힘들 때마다 어머니는 이렇게 그에게 꿈과 용기를 심어주는 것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또한 늘 아들에게 거는 기대와 가능성에 대해 말해주기도 했습니다. 난 고등학교도 졸업하지 못했지만 너만큼은 대학을 나왔으면 좋겠다. 제대로 배워야 나중에 높은 사람이 될 수 있는 법이야. 하워드는 자신에 대한 어머니의 기대와 헌신에 힘입어 열정을 가지고 모든 일에 임했습니다. 공부를 잘하지는 못했지만 대신 미식축구로 빈민가에서 벗어나기로 결심하기도 했습니다. 한편 하워드는 12살이 되던 해부터 밖에 나아가 일을 하고 돈을 벌었습니다. 그가 신문배달원, 식당 종업원, 공장 노동자로 일하며 번 돈은 언제나 어머니께 드렸답니다. 그 결과 하워드는 노먼 미시간 대학에서 주는 미식축구 장학금을 받고 대학에 입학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소식이 전해지자 하워드의 부모님은 그를 데리고 자동차 여행을 떠났습니다. 이전까지 하워드는 한 번도 뉴욕 밖으로 나가본 적이 없었습니다. 하워드와 부모님은 숲이 우거진 산을 가로지르고 광활한 호수를 지나 꿈꿔왔던 대학의 캠퍼스에 가보았던 겁니다. 그곳에서 하워드의 어머니는 그에게 말했습니다. 자, 보렴, 저 태양빛이 보이니? 이렇게 행운의 여신은 네게 항상 밝은 태양을 비춰줄 거란다. 하워드는 그 말에 다시 한번 용기를 얻었습니다. 그는 브루클린의 빈민가를 벗어나 대학에서 대중연설과 비즈니스를 공부하고 짬이 날 때마다 학비를 벌기 위해 어린 시절처럼 많은 일을 했습니다. 그리고 결국 경영학 학위를 받고 대학을 졸업할 수 있었습니다. 이후 하워드는 마케팅 분야에서 일하며 능력을 인정받았고 결국 오늘 같은 스타벅스를 만들어냈습니다. 하워드는 자신의 성공에 대해 이렇게 말했습니다. 가난하고 보잘것없는 집안에서 태어나 좌절감을 느낄수록 상상력을 발휘할 여지는 더욱 커지고 모든 것이 가능해 보이는 세상을 창조할 가능성도 커진다. 적어도 내게는 틀림없는 사실이다. 이것은 모두 어린 시절부터 그의 곁에서 그를 지켜주었던 어머니가 있었기에 가능했던 일이었습니다. 성공한 사람들을 예로 들며 꿈을 성취할 수 있을 거라는 용기를 주고 도전 정신을 심어주었던 그의 어머니의 헌신과 노력은 결국 그에게 이어져 그가 포기하지 않고 무엇이든 잘 해내야겠다는 마음을 먹고 열정을 쏟아부을 수 있게 했던 겁니다.